셋.
저 지금 어리둥절.
얌전하다.
이게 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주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와, 주아 소원 빌었어요? 둘, 셋.
찍고 있어 지금?
네, 찍고 있어요.
동영상 찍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김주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아야. 생일 축하합니다.
주아야 풀어.
음.
제대로. 예. 다시. 우와 또. 오.
우.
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할머니라고
이 집 채, 집에 넣지 말고 입에 넣지 마. 응.
아, 완전 주아야 생일 축하해. I love you. 어디 이제 주아가 열어보자. 바나나.
바나나.
와, 바- 요 속에 뭐가 들었지?
우와. 뭐야 이거 클레이야?
음,
응.
플레이했어요.
초코청난 거야.
어 이따가 전 이따가 내일 하자 내일.
뭐, 뭐 하는 거래?
찰흙이에요.
그건 누구야?
음, 라이.
채린이잖아. 라이. 우와, 이거 뭐야? 반짝반짝.
반짝반짝 뭐지?
뭐지? 살살.
우와 시계.
와, 주아 시계 찾아. 와, 이런 것도 있네. 하는 거야? 너 케이크를 퍼 타보내는 거야?
4분 하는 거지.
사서 보내는 거.
야 선물. 이건 그림 그리기 놀인가 봐 주아야.
어, 와.
그 입으로 불어서 물감 만.
음.
주아 시계 눌러. 이 말이 맞아.
슬라임.
어떻게 잘 알아?
제가 사, 사서 주아랑 해봤던 거라서 알죠.
어, 슬라임.
나는 되게 맨날 되게 달달한 거 보냈는데.
응. 아, 그래. 오, 핑크.
양말.
핑크 눈사람 양말.
우와 너무 예쁜 양말이야.
친구야, 고맙다. 그래.
어?
수연아 고마워 그래.
고맙다. 희연아 고마워.
어, 그 다음.
아, 주아
우와.
가방 안에 막 이것저것 들었던데요.
가방이야.
그래?
라일이가 선물해줬어요.
우와, 여기 라일이 제일 좋, 어머.
안에 뭐 있나 봐봐.
티, 티, 아이고.
어머. 아유, 머리 이쁘게 하고 오라고?
그 남자의 엄마라.
나가
뚜껑 열어봐.
우와,
우와.
까비랑 모자비야.
장갑. 오, 모자 한번 써볼까?
우와.
지호. 지호 엄마, 어, 지호 할머니.
우와, 지 완전 크다.
우와, 우리 이거 썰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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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썰매장 갈 때 이거 하면 되겠다.
우와.
보자.
우와, 크다.
응?
몇 년 입겠다. 주아 주아가 더 이뻐, 엄마가 더 이뻐요?
엄마.
아니지, 주아가 더 이쁘지.
엄마.
뭐가
세뇌를
근데 주아가 더
그래도
시켜야 돼.
이뻐.
오늘은 오늘은
주아가 더 이뻐, 할머니가 더 이뻐?
빨개
주아가 더 이뻐?
산타 할아버지 선물 갖고 오시면 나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냈어 괜찮을까? 아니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는 무섭지 않을 거야.
뿅.
박수.
뿅.
잘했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무섭지 않을 거야.
잘했어요.
너무 이쁜데?
우와.
잠깐 딘 적 있어가지고 최근에 내가 뜨거운 걸 좀 무서워해.
불이 있다고 저렇게 이러고 있는 거야?
빨 핑크색, 빨간색, 핑크색, 빨간색, 핑크색.
여기 송년겸 신년겸
좋아요. 왜 신발 벗었어?
네.
이걸 이걸 안 하고
어? 신발야. 너무 불편해서? 아니야. 그럼?
주아야, 우리 하율이랑 나 주말에 놀러 갈까?
어, 어디에?
하율이만 데리고 막 어디 확 가버릴까?
어. 그거 좋아하는.
그 표정은 뭐야?
엄마 아빠 떨어져서 너네들은
초콜릿.
초콜릿이 제일 좋아요?
난 초콜릿.
여기 딸기가 하나 있어.
빨간색이랑 초콜릿.
하얀색이랑 초콜릿, 하율이는
나는 어, 하얀색, 나는 핑크색깔 초콜릿.
핑크색이랑 초콜릿?
난 이거.
초콜릿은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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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초콜릿이랑 하얀색.
초콜릿은 무조건 들어가네 둘 다.
근데 초콜릿은 두 개 있어. 난 하얀색이랑 치즈야.
그래. 우리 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 아,
누구 생일이야?
아, 아빠예요.
하율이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해요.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난 혼자 부를 거야.
우와.
Birthday
Dear 하유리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우와.
우와.
to you.
어, 하나 남았다. 오!
우.
잘했어요.
조심조심. 어이쿠.
오, 옆으로. 우와.
지금 사랑하는 거 맞아?
사랑해 해봐, 주아도. 주아도 사랑해 해봐.
둘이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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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모서리 모서리.
뽀뽀해.
내 거야. 내 거야.